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다. 각 DEF는 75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는 거지. 자, 우리 접었으니까 여기서 DEF의 크기랑 그 다음에 FEG 크기가 어때야 돼? 같아야겠지. 그래서 여기는 75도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지금 DEF랑 EFG랑 서로 무슨 각이야? 75도, 75도 엇각이 되는 거지. 그래서 크기가 75도로 같아. 자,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EGF는 두 밑각의 크기가 똑같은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야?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니까 두 변의 길이가 똑같겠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x는 75, 75, x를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? 75도 플러스 75도 플러스 각 x는 180도가 되어야 돼. 자, 그러면 150도 플러스 각 x는 180도가 되는 거니까 각 x는 몇 도가 돼? 30도가 되는 거지.